두 번째 이슈도 사실은 난 굉장히 의미 있다 생각하거든요. 정말 그 무능하고 정말 무책임한 정말 부끄러운 검사지요. 이원석 총장. 이원석 총장이 사실은 윤석열 정부 들어가지고 제대로 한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지난 5월달 들어서 임기 4개월 앞두고 본인이 그래도 총장으로서 쪽팔렸는지 김건희 디올백 사건 수사팀 만들어서 수사하라고 지시를 했지요. 근데 지시하자마자 어제 방송했지요. 지시하자마자 어떻게 했어요? 윤석열이 민정수석 임명하고 중앙지검 수사팀 다 바꿔버리면서 이원석의 손과 발을 다 잘라버렸습니다. 잘라버렸어. 그리고 새로운 수사팀을 싹 만들고 그 수사팀이 이원석을 완전히 지금 개무시하고 있죠. 김건희 조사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조사 받으러 김건희를 부른 게 아니고 조사 받으러 김건희한테 갔지요. 경호처로 가서 핸드폰 뺏기고 수색당하고 그리고 나서 김건희의 그런 훈화를 듣고 오지 않았습니까? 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와서 결국 요번에 중앙지검에서 김건희 무혐의로 그냥 털어버렸죠. 근데 털었다는 게 아직 결정이 안 난 거야. 지금 언론에서 중앙지검이 검찰이 김건희 디올백 무혐의했다라는 거는 아직 결정난 게 아니고 워낙 중요한 사건이니까 그냥 중앙지검 차원에서 끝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중앙지검장이 이창수가 이원석한테 보고를 올린 거죠. 김건희 디올백 사건은 이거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다. 무혐의입니다. 라고 보고를 올린 거야. 그러면 이거 총장이 오케이 하면은 이제 이거는 무혐의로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정말 쪽팔린 거죠. 예? 이거 더 자세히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어저께도 했고 지금 방송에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정말 쪽팔리고 검찰이 이제 없어져야 한다는 거를 보여준 사실은 사건이에요. 이 대한민국 검찰은요, 필요가 없는 새끼들이에요. 그냥 없어져야 돼, 없어져야 돼. 그쵸? 이원석이 과연 이거를 얼마 임기 안 남았거든요? 며칠 안 남았어요, 이원석. 그럼 이원석은 결국 그냥 모른 척하고 알았어 하고 퇴임할 건지 그냥 쪽팔린 거거든. 근데 이원석이 마지막 카드를 하나 썼습니다. 물론 별것도 아니에요. 별것도 아니지만 저는 그래도 이원석이가 지 딴에는 용기를 내서 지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카드를 썼다. 그게 뭐냐? 김건희 명품백 사건을요, 결재하지 않고 알았어, 그냥 무혐의를 끝내 하지 않고 뭐 한다는 겁니까? 수사심의위원회를 요번에 요청했습니다. 회부했어요. 지금 방송을 보니까 방송이라든가 또 평론가들 또 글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원석이가 지금 와가지고 수사심의 여는 것도 막 비판하더라고요. 비꼬고. 야, 지금 와서 이거 하는 게 무슨 소용이냐. 수사심의 열어가지고 수사심의 그 민간 요원들이, 민간 그 위원들이 한 15명이 모여가지고 10명이 모여가지고 김건희 사건을 들여다본 다음에 이거를 기소하라, 기소하지 말라고 권고하는 거거든요. 권고. 권고한다고 해서 검찰이 그걸 받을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사심의위원회 결정하고는 이 지금 중앙지검이 뭐 기소하겠다, 아니면 무혐의하겠다, 이거 결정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야, 이원석, 네가 진짜로 칼을 뺐으면은 그냥 야, 무혐의 하지 마, 기소하라고 지시를 해야지. 어떻게 쪽팔리게 수사심의위원회한테 또 회부해서 맡기냐, 비겁하다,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그렇게 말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말할 문제는 아니고요. 물론 그렇게 했으면 좋겠지만 이원석이가 집단에는 저는 그래도 이 마지막 발버둥을 친 거다. 수사심의를 넘긴 게. 아마 윤석열은 수사심의 넘긴 거 가지고 지금 엄청 잠도 안 올걸요. 저 개새끼 저게 끝까지 지랄이라고 막 아마 화가 났을 겁니다. 왜냐면 요번에 이원석이 그냥 미친 척하고 모른 척하고 야 끝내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뭐라고 했냐? 이원석이가 대검에서 입장이 나왔죠. 검찰총장은 김건희 여사의 청탁금지법 위반 사건을 알선수재, 변호사법 위반 법리를 포함하여 검찰 수사심의위원회에 회부하고 전원 외부 민간위원으로 구성된 위원회의 심의 절차를 거쳐 신중하게 처분하도록 하였다. 야, 이거 사실은 우리 입장에서는 아유 병신, 그냥 기소하라고 지시하지 이게 뭐야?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이게 여러분 김건희 윤석열 입장에서는요, 아마 지금 분노에 치밀어 올라가지고 또 지금 격노질을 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청탁금지법으로는 김건희를 처벌할 조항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무혐의하겠다는 거 아니야. 그런데 지금 대검에서는 뭐라는 거야? 청탁금지법이 아니고 알선수재. 알선수재라는 건 뭘 말하는 건 뇌물이야, 뇌물이요. 뇌물. 윤석열이면 뇌물인데 김건희는 공직자가 아니니까 뇌물죄 성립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알선수재라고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뇌물과 같은 거예요. 뇌물죄, 알선수재, 변호사법 위반. 이거는 청탁금지법과 비교가 안 되는 엄청나게 사실은 중범죄지요. 이걸로 포함해가지고 전원 외부 민간위원으로 구성된 위원회에서 검토토록 한 거죠. 물론 이 위원회에서 보면 알겠지만은 수사심의위원회는 수사받는 대상이 검찰이 아니고요. 피의자가 검찰이 기소하거나 아니면은 막 기소하려고 할 때 너무 부당하다 했을 때 나는 검찰이 기소하기 전에 수사심의위원회에 요청하고 싶습니다 하면 열어줘야 되는 거예요. 열어주면은 여기서 이건 진짜로 검찰이 지금 기소하려고 하는 거 부당한데? 기소하면 안 돼. 그렇게 입장을 말해주면 검찰이 그냥 눈치를 보는 거죠. 눈치를 보고 그 의견을 받아가지고 기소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는 건데 최소한 피의자들이 억울하니까 심의위원회한테 요청할 수 있는 겁니다. 혹은 지방경찰청 검사장 혹은 총장이 직권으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윤석열이 다 거의 검찰에서 끝난 사건을 직권으로 소집을 한 거예요. 소집을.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위원회 중에서 15명 추천해가지고 그 15명이 이거에 대해서 심의한 다음에 검찰한테 아, 이거는 불기소 무혐의할 게 아니고 기소해야 된다. 혹은 이거는 기소할 게 아니고 무혐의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그런데 물론 이 정부에 들어와갖고 이런 심의위원회를 믿을 수 있겠냐. 믿을 수 없지요. 그래서 만약 심의위원회가 아, 김건희 사건은 아, 맞아, 무혐의가 맞네, 무혐의 하세요 하면은 오히려 중앙지검이 힘을 받고 무혐의 하는데 지금은 눈치 보였는데 심의위원회가 무혐의 하라고 해주면은 눈치 보지 않고 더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이원석이 하는 거는 중앙지검이 당당하게 무혐의하라고 지금 길 열어준 거 아니냐라고 의심할 수도 있거든요. 전 그런데 그렇게 볼 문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김건희 사건은요, 우리가 인간의 보편적 상식, 이거는 무슨 법리가 필요한 부분이 아니에요. 가방을 준 당사자가 내가 이거 청탁하려고 준 거라고 고백을 했고 영상이 찍혔고 증거가 다 있는데 여기에 무슨 법리가 필요했고 뭐가 필요합니까? 그 지금까지 청탁금지법으로 처벌한 사람들의 사례를 보세요. 이게 말이 돼? 그렇기 때문에 나는 만약에 그 검찰 수사심의위원회에서 이거를 그냥 아, 무혐의 맞습니다 하는 순간 이 검찰심의위원회는 앞으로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냥 사라지면 되는 거야. 지금 사실은 수사심의위원회가 있을 필요가 있냐 막 그런 말들이 있거든요. 왜냐면 이거 항상 이 새끼들은 검찰들이 원하는 방법만 줬거든요. 지금까지 많은 경우. 그래서 아, 수사심의위원회 이거 필요 없네. 그 요번 걸 보고 이 새끼들이 만약에 김건희 그냥 무혐의에 해주면 시민들 마음에, 우리들 마음에 아, 저 검찰 수사심의위원회는 그냥 없어도 된다 라고 오히려 여겨지는 거고, 만약에 수사심의위원회가 기소해야 돼 라고 말하면 중앙지검이 부담을 가져야 되는 거고, 그리고 부담 가지면서도 그냥 무혐의 해버리는 순간 오히려 검찰의 무혐의가 더 정당성을 잇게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그래서 저는 우선 이원석 총장이 물론 이거 했다고 해서 제가 이원석을 평가 안 해요. 이거는 정말 검찰 같지도 않은 비겁한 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그나마 집단에는 그래도 내가 이렇게 물러나게 너무 쪽팔려. 너무 쪽팔리고 중앙지검 개새끼들 괘씸해. 그런 마음에 마지막 지가 할 수 있는 그래도 최선을 한 게 수사심의위원회 회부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잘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막 이원석 너 지금 또 중앙지검이 김건희 봐주는 거 도와주려고 하는 거지 지금 와서 뭐 하는 짓거리냐, 그렇게 비난할 필요는 없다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거는 이원석이가 나름대로 마지막에 집단에는 이를 악물고 용기를 내서 내린 결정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수사심의위원회가 어떻게 결정을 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정말 민간으로 구성된 수사심의위원회까지 이거를 무혐의하라고 손을 들어준다? 그럼 정말 쪽팔린 거죠. 민간이라는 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이슈는 이원석 총장의 마지막 그런 또 지 나름대로의 결정이었던 수사심의 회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오늘 두 번째 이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